또 나도 퀘스트를. 야, 고양이! 야, 고양이 봐. 말려 가라. 아이, 고양이, 야, 고양아! 너 고양이 밥 있는데. 에? 진짜? 저쪽에 갔네. 고양이다. 고양이들 밥이 저기밖에 없더라고. 어우, 추워. 눈이 많이 있네. 야간 모드라 쉽지 않을 거야. 가끔 거대한 의미 있어요. 이게 과연 리얼로 4K가 나올까? 4K가 나오면 재밌지. 안 그래? <laughs> 어디, 됐어. 자, 고양이 먹을 밥을 줬어. 고양이 진짜로 먹을까? 냄새 맡으면 후다닥 올 거야. 거대한 만찬이 시작해. 고양이 뭐 먹이를 얼마나면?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아니, 이런 것들 유튜브 각인가? 아, 유튜브 각이긴 한데. 아, 흐린 날씨. 아까 덜 흐렸는데 지금 많이 흐려졌네? 뭐가 올려나? 어? 벌써 이모컨에? 에이, 인사하고 가지. 에이, 인사 또 뭘? 이모 빨리 가라. 원래 안 보낼게. <laughs> 내가 뺏어갈걸? 아, 아무튼 고양이 밥을 클리어했고 이젠 올라가면 되겠다. 자, 미션 클리어!